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1월 23일 금요일 새벽입니다. 한 4시 48분 정도 했어요. 네, 4시 48분. 여러분들 또 어제 주었듯이 산양유 초유입니다. 프로틴, 예. 이걸 해줘봤어요. 먹는 녀석은 먹고 안 먹는 녀석은 안 먹고, 어차피 안 먹으면은 이 녀석들 어미견 송아가 먹으니까. 예. 어제도 저쪽에 저놈 탄점이 좀 있는, 좀 선명하게 좀 보이는 놈, 예, 요 놈이 자꾸 여기, 예, 밖에 나왔다 들어갔다 합니다. 이제 다른 녀석은 아직 못 나와. 아이고, 또 흰둥이 오줌 넣네. 자세도 또 희한하게 하고 먹네. 어? 흰둥아, 자세 좀 자꾸 먹어봐. <laughs> 그래도 입을 대네요. 누렁아, 넌 왜 안 먹어? <clears throat> 그래도 흰둥이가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먹어. 다른 애들보다. 예. 혹시 송하고 이 녀석들 그 어미젖이 부족할까봐, 예, 좀 먹여보는 겁니다. 여봐요. 요 놈이 나온다니까 왜 이렇게 요. <laughs> 딱 요 놈이야, 요 놈, 요 놈. 어? 아닌데? 이놈 요 놈 아니야. 저쪽 놈이 전문인데 여기 나오는 거는. 이 껌둥이가 자꾸 나오네. 두 녀석이 다. 어? 예, 저거 송아, 이 녀석들이 안 먹으면은 요 송아 사료 남은 거 있어요. 여기다 부어주면 돼요. 예. 지금 현재 영하 14도, 영하 14도. 예, 항상 이렇게 틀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깜둥이 놈들이 나오나 이거. 가만히 보니까. 어? 너는 어째 안 나오냐 오늘? 응? 아직 저 흰둥이하고 누렁이는, 예, 여기 넘질 못해요. <clears throat> 자, 흰둥이는 우리 꾸꾸맘님께서 데려가실 거고, 요놈, 요 탄점이 흐린 놈, 예, 요놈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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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<laughs> 뚱땡이다, 뚱땡이. 빵빵하게 살쪘네. 어? 확실히 암컷이라 늦어. 작잖아. 다른 수컷에 비해서. 응? 요 탄점이 흐린 요 녀석, 요 녀석. 요 녀석은 우리 그 찐 구독자분 창원에 계시는 종태님께서, 예, 분양을 해 가신다고 했습니다. 예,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. 이제 남은 녀석은 저쪽에 요 녀석. 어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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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놈, 요 놈. 요 놈만 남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번에는 소백 진돗개 찐 구독자분만 분양을 해드립니다. 응? 왜 누렁아, 검둥아. <laughs> 지금 아주 단점이 흐려 안 보이죠? 꼭 저 흑구 같아, 흑구. 응? 그래도 이 흐린 이 녀석을 우리 종태님께서 기르고 싶다고 또 하시네. 야, 빠지겠다 거기. <laughs> 어우, 쌀쌀해요. 쌀쌀합니다. 송화는 지금 밖에 풀어놨어요. 안 그러면 이놈들이 먹기도 전에 송화가 다 먹어. 혹시나 해서 좀 이른 감은 있어도 이렇게 먹여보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이 또 선생질을 또 하고 가더라고. 아직은 어려서 젖병에다 먹이래. 바로 차단. 예. <clears throat> 하여튼 선생질하거나 무슨 트집을 잡거나 그러면 바로 아웃입니다. 아웃. 예. 바로 아웃이야. <laughs> 볼 거 없어요. <clears throat> 먹어봐, 누렁아. 너도 좀. 고소한 냄새가 안 나나? 어차피 안 먹으면 송화가 다 먹으니까. 송화가 또 먹음으로써 또 젖으로 또 이놈들 먹이면 되니까. <laughs> 응? 뭐 걱정이야. 뭐 걱정이야. 이놈 자식, 이놈 자식. 아이고, 오줌 묻은 발로 주인을 손을 올라왔어. 아우, 냄새 나겠다. 자, 전에 여기가 이렇습니다. 그래서 한 일요일 월요일부터 이제 날씨가 누그러진다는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누렁이 먹네. 또 왜 나와? <laughs> 응? 송아 이리 와. 멀리 가지 마. 송아야, 가만히 있어봐요. 에휴, 우리 송아 들어와. 송아야 들어와. 들어와 너. 그래. 아이, 넌 왜 나와갖고 그래 임마. 들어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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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들어갈라. 들어가. 먹어 얼른. 송아 네가 먹어. 응, 어미가 다 먹으니까. 응? 아유, 먹어도 좀 가운데서 왜 먹어야 되는데. 안 되겠다. 아우, 저, 안 되겠다. 잠시만 끊을게요. 거기서 먹어. 여기다 부어줬어요. 아, 요 안에 했더니 이 녀석이 혀로 탁탁탁탁 치면서 먹을 때 다 쏟아, 다 쏟아. 바닥이 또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여기다 사료에다가 부어줬어요. 아유. <clears throat> 그릇 또 씻어야 되겠네. 아우, 겨울에는요 그릇 씻는 게 번거로워요. 추워서 막 얼고 막 그래. 예, 닦다 보면은 살얼음이 막 얼어버려 그릇이. 그래서 그냥 어떨 때는 많이 안 지저분하면은 물티슈로 싹 닦고, 예, 그렇게 처리합니다. 송아가 밖에 나왔다가 들어왔다 해서 저 바닥 봐봐. 흙이 막 저래 묻어있죠. 이제 며칠만 여기 있으면 됩니다. 며칠만. 월요일 날부터 풀린다니까 화요일 날이 많이 날씨가 누그러뜨려지는 그런 날입니다. 그래서 화요일 날 또 손 없는 날이에요. 그날이 손 없는 날. 어차피 이사야 이사. 개도 이사를 해야 되니까 이왕이면 손 없는 날 옮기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어차피 이왕이면 다홍치다 다홍치마 뭐 이런 얘기도 있죠. 아이 발음도 잘한다네 이거. 씨, 날씨가 추워서 그러나. <laughs> 아유 여러분들 이놈 봐요. 아유 너 봤다. 이놈 봐. 요놈이 아주 전문으로 들락거리는 놈이야 요놈이. 응? 눈에 단점이 있는 놈. 밝겠다 너무. 자, 오늘은 또 새벽에 이제 한 5시 좀 넘었겠죠? 5시. 아니다, 4시 56분이다 아직도. 야 임마, 너 어디로 가? 일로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 씨, 이리 와. 안돼, 안돼, 안돼. 왜 자꾸 글로 갈라래 이씨. 들어갈라. 들어가. <laughs> 저쪽 구석으로 막 들어갈라래. 아이고 어두워서 안 보이는구나. 들어가. 들어가. 저좀 먹여 이제. 어? 송아야. 줘봐 줘봐. 안 준다니까. 마좀 먹으려고? 먹어라 얼른. <clears throat> 아주 활발해졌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 정도 되면요, 영하 14도고 15도고 이거 안 틀어도 괜찮아. 안 틀어도. 예? 하도 말들이 많아갖고 그래서 내가 온열판에 온도도 올리고 이걸 틀어놓는 거예요. 응? 쓸데없는 소리 좀, 예, 듣기 싫어서. 맨날 그 악플로 인간들은 집구석에 방구석에 들어앉아갖고 눈깔이 쳐다보면서 맨날 하등에 도움 안 되는 그런 댓글이나 쳐올리고 말이지.
왜 그래, 누렁아. 잘 먹네. 임마, 너 창원으로 가야 돼. 창원으로 가야 돼. <laughs> 어이구, 껌둥이끼리 막 기싸움하네. <laughs> 우리 얌전히 일로 와봐, 흰둥이. 흰둥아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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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항상 누렁이하고 같이 와. 어? 누렁이 같이 와. <laughs> 체구가 이 네 녀석 중에서 이 창원으로 갈 아이 요 녀석이 제일 튼실합니다, 지금. 예? 제일 빵빵해. <laughs> 그리고 우리 흰둥이하고 요 두 녀석은 체구가 비슷해요, 크기가. 요 암놈인 여기 항구, 요 놈이 제일, 예, 작아. 확실히 암놈이라. 뭐야? 어이구, 이 창원으로 갈 놈이 이게 막 짖네. <laughs> 주인한테 막 짖어? <laughs> 요놈 봐라요. 그지, 노령아. 제일 커, 몸이. 요놈이. 아이, 잘 먹는다. 다 먹고 젖 좀 물려. 송아야, 알았지? 이 새끼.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얘기하는 겁니다, 그냥. <laughs> 자, 1월 23일 금요일 새벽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좋아요 무료 무료 부탁드립니다.